2026년 2월 첫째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예배에 동참하신 여러분을 중심으로 환영하면서 오늘 봉독할 말씀은 요한복음 10장 7절부터 10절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사방이 꽉 막힌 것 같은 답답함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앞을 봐도 절벽이고 뒤를 봐도 낭떠러지 같은 절망의 순간들 말입니다. 사람들은 그 막힌 담 앞에서 주저앉아 웁니다. 이제 내 인생은 끝났다고 탄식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세상의 문이 다 닫힌다 할지라도 하늘의 문은 열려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선포하십니다. 내가 문이라고. 내가 문이라고. 방황하는 영혼들에게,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주님은 주님 자체가 구원의 통로이자 생명의 입구임을 선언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나누면서 인생의 닫힌 문이 열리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생명의 문으로 당당히 걸어 들어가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만이 생명의 문이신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오직 이 문만이 구원의 문이기 때문입니다. 본문 9절 말씀을 보시죠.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이렇게 선언하고 계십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문이 있습니다. 권력의 문, 재물의 문, 명예의 문, 얼마나 많습니까? 사람들은 그 문만 통과하면 행복할 줄 압니다. 하지만 그 끝은 허무요 멸망뿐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문만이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내어 영생으로 인도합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주님의 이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겨 두어야 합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의 문이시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이 문으로 들어갈 때 참된 자유가 주어지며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문 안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생명의 문이신 예수님 안에 거하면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누립니다. 들어가며 나오며 풍성한 꼴을 먹는 양떼들처럼 우리의 영혼이 갈급함을 해결받고 영적인 풍요로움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 안에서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과 자유를 만끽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어떤 영국의 청년이 미국의 뉴욕으로 가는 배를 타고 대서양을 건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식사 시간만 되면 그 청년은 어디론가 사라지는 겁니다. 선장은 하도 이상해서 자세히 살펴보니 그 청년은 식사 시간만 되면 갑판 구석에 가서 비스켓과 치즈를 혼자 숨어서 먹고 있더라는 겁니다. 하도 이상해서 그 이유를 물었더니 음식을 먹을 만한 돈이 없어서 하는 수 없이 비스켓이나 먹고 있다고 하더랍니다. 이때 선장은 여보시오, 당신이 이 배를 탈 때 지불한 뱃삭에는 이미 식당에서 마음대로 먹을 수 있는 비용이 포함되어 있다고 말했다는 겁니다. 생명의 문 안으로 들어오신 여러분 중에 아직도 청년처럼 갑판 구석에서 비스켓이나 먹고 있는 분은 없습니까? 참된 자유, 진정한 사랑, 샘솟는 기쁨이 넘치는 풍성한 생명의 삶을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누릴 수 있기를 중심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는 도둑은 죽이러 오지만 예수님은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그랬지요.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의 기쁨을 도둑질하고 건강을 도둑질하고 믿음을 죽이려 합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다릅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주님은 겨우 숨만 붙어있는 생명을 주기 위해 오신 게 아닙니다. 넘치도록 풍성한 생명, 역동적인 생명, 환경을 압도하는 생명을 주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이 생명을 여러분 소유하기를 축원합니다. 예? 문제는 마음 문을 여는 것이 문제입니다. 영국의 화가 윌리엄 헌트가 그린 세상의 빛이라는 유명한 그림이 있죠. 예수님이 등불을 들고 밤중에 어느 집 문 앞에 서서 문을 두드리시는 장면입니다. 근데 이 그림에는 특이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문 바깥쪽에 손잡이가 없는 겁니다.
이 그림을 그릴 때 구경하던 사람이 화가에게 물었습니다. 아니, 실수로 손잡이를 안 그린 것 아닙니까? 그러자 헌트가 대답합니다. 아닙니다. 이 문은 마음의 문입니다. 안에서 열어주지 않으면 밖에서는 절대로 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지금 여러분의 마음문 밖에서 두드리고 계십니다. 내가 생명의 문이니 나를 믿고 들어오라고. 이제 여러분이 응답할 차례입니다. 마음의 빗장을 풀어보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해 보세요. 그때 비로소 풍성한 생명의 역사가 시작됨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문은 바라보라고 있는 것이 아니라 통과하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생명의 문이라는 사실을 지식으로만 알지 마십시오. 오늘 결단하고 그 문 안으로 뛰어드십시오. 여러분의 질병, 가난, 아픔, 상처를 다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문으로 들어가십시오. 그 문을 통과하는 순간 도둑질하고 죽이려는 사단의 권세는 떠나가고 하나님의 풍성한 생명이 여러분의 삶을 덮어줄 것입니다. 오늘 그 축복의 주인공이 바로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생명의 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그동안 세상에 썩어질 문을 두드리며 방황했습니다. 이제 그 허무한 발걸음을 멈추고 오직 주님이라는 생명의 문으로 들어가서 안착하게 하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어두움의 권세, 질병의 저주, 가난의 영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시고 주님께서 약속하신 풍성한 생명이 우리 가정을 덮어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덮어주시옵소서. 우리의 일터를 덮어주시옵소서. 그래서 생명력이 넘치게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 마음문을 활짝 엽니다. 주여 들어오셔서 왕노릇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 그 유명한 천로역정 작가 존 번연이 다음과 같은 명언을 남겼습니다. 그리스도는 천국으로 가는 문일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천국을 맛보게 하는 유일한 길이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접하고 영원한 천국도 보장받고 이 땅에서도 풍성한 생명으로 천국 같은 삶을 엮어 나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제 믿음으로 주님을 영접한 자, 당당하게 어깨를 펴십시오. 생명의 문을 통과한 자라면 당당하게 발걸음을 내디디십시오. 이제 여러분의 삶 뒤에는 주님이 계시고 앞에는 풍성한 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세상의 위협에 떨지 말고 불경기에 주눅 들지 말고 나는 생명을 얻되 풍성히 얻은 자라고 선포하면서 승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